수학의 답, 대표를 뽑는 경우 중에 자격이 같은 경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가 자격이 다른 경우와 자격이 같은 경우 이 두 가지의 대표 뽑기가 있죠. 자, 이 중에 자격이 같다라는 건 어떤 얘기냐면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자, 우리 반 음, 이번 주 당번은 이번 주 주번은 십일 번, 십이 번이 해. 이거랑 자, 이번 주 우리 반 주번은 십이 번, 십일 번이 해. 자, 무슨 차이였죠? 십일, 십이 번이 주번에 십이, 십일 번이 주번에 이건 서로 같은 경우에 다른 경우예요? 같은 경우입니다. 자, 이번 주에는 십 번, 십일 번, 십이 번이 청소해. 십이, 십일, 십 번이 청소해. 같아요, 달라요? 같은 경우입니다. 맞죠? 이렇게 자격이 같은 경우는 그럼 우리가 어떻게 대표 뽑느냐? 그것에 대해서 알아보는 건데요. 오늘은 조금 어려운 심화 문제, 자주 나오는 심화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승엽이를 포함하는 아홉 명의 학생 중에서 청소 당번, 당번 세 명을 뽑습니다. 그 얘기는 그냥 뭐죠? 자격이 같은 거예요, 청소 당번은. 뭐 회장, 부회장 이런 게 아니니까. 근데 승엽이가 포함되는 경우의 수, 이제 뒤에 이게 붙으면서 난이도가 조금 올라가지만 사실 계산은 더 간단해져요. 무슨 얘기냐면 아, 내가 세 명을 뽑을 거야. 선생님이 어, 이번 주에 세 명 뽑아야지 했는데 승엽이 너는 숙제 안 해왔으니까 일단 청소해 하고 정해놓은 거죠. 그러면 이 아홉 명 중에서 승엽이는 이미 이쪽으로 나와 있어봐. 청소하자. 빼놨으니까 몇 명 남아요? 여덟 명 남아요. 맞죠? 그리고 실제로는 세 명을 뽑는 게 아니라 몇 명 뽑는 거지? 승엽이 뽑아놨으니까 두 명 뽑는 경우로 문제를 바꿀 수 있는 겁니다. 이해할 수 있겠죠? 자, 그렇다면 여덟 명 중에서 자격이 같은 두 명을 뽑는 방법은 똑같아요. 아, 처음에 그러면 음, 누구 뽑지? 여덟 명 중에 한 명 뽑았어요. 어, 한 명 뽑았으니까 이제 일곱 명 남았죠? 일곱 명 중에 또 한 명 뽑았어요. 이렇게 곱하면 오십육 가지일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포인트는 뭡니까? 아, A랑 B가 청소 당번에, B랑 A랑 청소 당번에, 이건 같은 경우인데 그걸 다 따로따로 세준 게 바로 이거예요. 그러니까 그 둘 사이의 자리가 바뀌는 이로 우리는 뭐 해줘야 돼? 나눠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계산해보면 사, 칠에 이십팔, 경우의 수는 이렇게 답이 나오는 겁니다. 이해할 수 있겠나요? 자격이 같은 거. 자, 하나만 더 심화 문제 하나 보도록 할 텐데요. 이런 문제 한번 볼까요? 이건 진짜 진짜 조금 더 난이도가 높은 어려운 심화 문제인데요. 자, 남학생 다섯 명과 여학생 네 명 중에서 남녀 구별 없이 회장 한 명을 일단 뽑아요. 그리고 남녀 부회장을 각각 한 명씩 뽑아요. 그럼 우리는 두 가지를 생각할 수 있어. 아, 회장은 일단 회장 선거는 남자 여자 다 합쳐서 뽑을 건데 그 회장이 남학생이 되는 경우일 수도 있고 회장이 여학생이 되는 경우일 수도 있어요. 회장이 남학생이 뽑히거나 또는 여학생이 뽑히는 경우에 대해서 나눠서 생각하는 거죠. 그러면 남학생이 뽑히는 경우는 전체에 다섯 명이 있으니까 다섯 가지, 여학생이 뽑히는 경우는 네 명이 있으니까 네 가지예요.
그죠? 그런데 이 상황에서 남학생이 회장이 됐다라고 치면 이제 네 명 남죠. 회장 빼고. 그럼 이 중에서 남녀 부회장을 각각 한 명씩 뽑는다 그랬으니까 남학생 네 명 중에 하나를 뽑는 게 남자 부회장이겠죠. 여학생 네 명 중에 하나를 뽑는 게 여자 부회장, 부회장 뽑는 경우의 수겠죠. 이들을 곱해주면 몇 가지가 나오냐면 팔십 가지가 나오는 거예요. 만약에 회장을 여학생에서 뽑았어. 그래서 남은 여학생 세 명이야. 그렇다면 남학생 중에서 부회장 뽑는 방법은 다섯 가지가 있고 여학생 세 명 중에 부회장 뽑는 방법은 세 가지니까 이것은 육십 가지가 나오는데, 자, 우리가 이 경우를 따져보면 남자가 회장이 되거나 또는 여자가 회장이 되는 거니까 또는이에요. 뭐 할 거죠? 경우의 수를 더할 거죠. 그래서 경우의 수는 얼마가 나온다? 백사십이 된다. 이 정도면 여러분들 좀 난이도가 있겠죠. 자, 오늘 수학의 답, 구분 없이 자격이 같은 대표를 뽑을 때에는 두 명을 뽑으면 둘이 자리를 바꾸는 경우로 나눠줘야 돼. 즉 이로 나누는 거고, 세 명을 뽑는 경우는 어떻게 될까요? 오늘 다루진 않았지만 그 세 명을 뽑은 다음에 그 셋이 자리를 바꾸는 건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 즉 육으로 나눠야 된다. 오늘 수학의 답입니다.